태평양불산이, 어, 지금 잘, 뭐, 지금 계속 행보 중이에요. 현재 상태에서. 더 이상 한동훈이 다른, 이전에 나왔던 행보 이상으로 좀 뭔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끔씩 나와야 정치 테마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 이렇게 오락내락 하면서 먹을 수 있는데 지금 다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다른 소식을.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을 놓아주지 않는 겁니다. 제가 항상 뭐라고 하죠? 재숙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단세 가지만 보면 된다고요. 재숙지라는 말을 기억해야 되고 재료 재가 뭐예요? 재료 그다음에 숙이 뭐예요, 여러분들? 수급, 수급이에요, 수급, 수급이 아니라 수급이에요. 그냥 재수지인데 재숙지라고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그냥 수급이에요. 그다음에 지지가 뭔지, 뭐, 지지선, 지지선. 딱 지지만 보면 돼요. 제가 저번에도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태평양물산이 2,500 깨지기 전에 여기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사고 팔라고 팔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대신 너무 고점에선 잡지 마셔라. 추가 매수를 할 자금 이 있을 때는 상관 없지만은 반복이 될, 계속 될 거다. 여기가 무너지기 전까지는 2,500선이 무너진다는 건요. 바로 태평양 물산은 더 이상 힘을 잃었다는 얘기예요. 모멘텀이 사라졌다는 얘기고 현재 RSI가 과매수기 때문에 과매수 풀릴 때까지도 얘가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은 이때는 무조건 사야 된다고 말씀을 렸렸어요 진짜 간단하게 제가 모든 걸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지금도 말씀드리고 있고 어려운 종목이 아니에요 실제로. 자 지금 수급을 봤을 때 확실히 보험 료기 연기금까지 싹 비었어요. 여기가 없단 얘기예요. 그리고 투신도 여기 큰 물량을 사서 안 팔고 있습니다. 더 간단 얘기예요. 상호펀드도 다 팔았다가 지금 이제 눈치 싸움 하고 있고 결국은 세력과 개인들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가 잘 되고 있는데, 일부러 지금 외국인도 물량 들어오는 거 보죠. 자, 여기서 나온 외국인들. 실제로 태평양 물산을 실제로 사는 외국인, 외국인들일까요? 아니에요. 외국계 창, 창구, 창구에서, 외국계 창구에서 거래를 한국인이 하더라도 외국인으로 찍힙니다 그럼 뭐예요, 이거? 세력들의 차명이에요, 차명. 항상 어떤 사건, 사고가 터질 때 외국계 창구가 항상 문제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금융 당국에서는 안막고 있어요, 옛날부터. 지금 여당이든 야당이든 똑같아요. 어, 누가 정권 잡았을 때도 이거는 절대 안놔줍니다 여기서 나온 돈들이 다 정치 자금이거든요. 자 아, 웃겨요 진짜. 국가도 해주고 등. 응? 자 근데 태평양 물산에 이걸 보면요. 오, 생각보다 잘 벌어요. 당연히 밑에 자회사도 있고 등등하겠지만은 얘들이 의류 제조도 하고 판매도 하고 뭐 가공 판매 또 이랜드 네오퍼시픽 이런 데도 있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돈도 벌고 영업익도 나름 잘 내요. 그래서 어, 이전에도 뭐 여러 가지 있었지만 은 여기서도 많이 올라갔던 녀석들이었고 실적도 괜찮기 때문에 어, 여기는 사실상 너무나도 싼 가격이고 일부러 주가를 안 올렸었죠 그냥 관심도 안 가지고 아무튼 현재 한동훈의 어, 좀 관련주로 현재 거의 1, 2대장으로 꼽히고 있는 녀석이고 우선주를 선택하신 분도 있는데 우선주는 저는 추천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우선주는 오를 땐 좋은데 나중에 팔때 되면요. 이제 슬 나갈 때 되면은 팔고 싶어도 안 팔려요, 이게. 플러스 뭐 30%에서 청산하려고 했는데 이게 만약 플러스 10으로 바뀌던가. 나중에 마이너스 한 20에서 손절, 10에서 손절하려고 하는데 마이너스 30으로 지키고. 이런 경우 정말 많습니다, 우선주가. 진짜 잘못 벌, 걸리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대에 팔 수도 없어요. 좀 어렵다, 우선주는. 그래서 저는 그냥 어차피 이런 종목도 우선주처럼 뭐 그렇게 뭐 수익이 크게 나진 않지만은 어, 나름 수익도 나, 나름 나고. 어, 그런데, 좀, 리스크를 그나마 줄여야 되지 않을까. 안 그래도 지금 이런 종목을 리스크 정말 높은 종목인데, 지금 손익비가 정말 괜찮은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어, 여기서부터 계속 홀딩, 2,500원 깨지기 전까지 계속 지지하신 거 추천드릴게요. 자, 결국, 다 돈을 버는 방법은, 다 따로 있어요. 진짜 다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아니면 팔 걸, 그때 팔 걸, 그때 살 걸. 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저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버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 t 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해 준다는 거예요. 뜬금름 잡는 얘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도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사고하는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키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 매일 카톡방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 정확해요. 이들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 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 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준 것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딱 단돈 이것만 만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정하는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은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안번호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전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이방 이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연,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 어마한 거. 이 복리 마법만 느껴보신다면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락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각톡방에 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 매도해 보시면서 돈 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더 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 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이어 톨레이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리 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어 빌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